뜨겁고 건조한 사막에서 갑자기 거북이가 땅에서 나타났어요. 거북이는 물속에서 살아야 하지 않나요? 왜 사막에 나타나는 걸까요? 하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온 지 5개월이 됐어요. 이 5개월 동안은 먹지도 마시지도 않습니다. 죽은 것 같았는데 왜 이제 깨어난 걸까요? 그 예리한 후각으로 밝혀졌지. 감지된 습도 변화, 공중에 있는 어딘가에 비가 곧 내릴 것임을 나타냅니다. 이제 살아남고 싶다. 불가능한 일을 완수하는 방법은 단 하나뿐이다. 즉, 물을 찾기 위해 여러 날 동안 사막을 기어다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막의 표면은 오랫동안 태양에 그을려져 있었습니다. 온도 최대 70도 수원을 빨리 찾을 수 없는 경우 금방 거북이가 될까봐. 그러다 보니 일이 늘 꼬이게 된다. 아직 물 공급원을 찾지 못했습니다. 사막에 또 바람이 불어요. 공기 중에 물냄새가 날아갔다. 이렇게 하면 아기 거북이가 됩니다. 즉시 검색 방향을 잃었습니다. 이번에는 치아벽이 정말 말랐을 거예요. 하지만 태양이 그 길을 보여주네요. 태양의 위치를 나침반으로 삼는다. 계속해서 수원 쪽으로 이동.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도착했다. 비가 내리기 직전에 모든 것이 모든 일은 적절한 시기에 일어났다. 하지만 기적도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건조한 사막에 작은 물웅덩이가 나타난다. 이 웅덩이의 바닥에는 단단한 암석층이 있습니다. 물이 스며드는 것을 방지 이렇게 작은 웅덩이가 생성됩니다. 이제 웅덩이에서 한 발짝만 남았다. 모래 언덕을 건너려고 애쓰다가 내리막길은 훨씬 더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기술을 사용합니다. 관성 덕분에 한 번에 미끄러져 내려오죠. 물에 들어간 후 갑자기 여기 라푸드를 발견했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여기에는 음식 외에도 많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다리는 사랑도 있다. 이것은 동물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모유 종류입니다. 짧은 한 달 안에 아기의 체중은 23kg에서 123kg로 늘어납니다. 사람이 마실 수 있도록 분유로 만든 경우. 그럼 아기는 한 달 됐어요. 무게는 최대 60kg입니다. 매년 12월 물가애들이 집단적으로 번식하는 시기입니다. 이번에는 무인도를 선택하겠습니다. 출생지로 갓 태어난 아기 물가에는 매우 작습니다. 그러나 모유의 지방 함량은 최대 55%입니다. 반면 모유에는 4.5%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한 달 안에 아기 물범의 무게는 23kg 증가할 수 있습니다. 최대 173kg 놀라운 숫자. 모유는 영양가가 너무 높아요. 물가의 어미에게 대가를 요구하다 한 달 동안 모유 수유를 하다가 산모의 체중은 1사로 직접 감소합니다. 피로를 피하기 위해 엄마 바다표범은 바다로 갈 거예요. 재충전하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나중에 버려진 아이들 인생은 스스로 직면해야 한다. 사냥을 배우기 전에 배고픔만 참을 수 있다 하지만 아기 물가의 무리에는 항상 영리한 물개가 있습니다. 그는 그의 어머니가 사라진 것을 발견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어머니들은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우유를 훔치려는 계획이 탄생했습니다. 많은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동경의 모유를 빨리 마시고 싶다 하지만 1라운드는 어려웠다. 봉긴 두 개 사이에 끼어 있었어요. 올라갈 수도 내려갈 수도 없어. 그 뚱뚱한 몸을 흔들려고 했어. 다행스럽게도 우유를 마시고 싶은 욕구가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른 아이의 엄마 옆에 왔어요. 이제 아기를 밀어내면 끝이에요. 하지만 쉬워 보이는 것이 어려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엄마 젖을 놓지 않는 바다표범 기아. 그 몸부림은 물가에 어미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칠패를 훔친 사실이 처음으로 밝혀졌다. 그러나 그것은 낙담하지 않습니다. 수컷 물가에 두 마리가 싸우는 동안 또 공격을 시작했다. 딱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을 때 사고가 또 났어요. 수컷 물가에 한 마리가 그를 향해 돌진해 그를 땅바닥에 짓밟았습니다. 이것은 가벼운 타격이 아니었고 어젯밤에 먹은 우유를 모두 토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우유를 훔치려는 계획은 또 실패했다. 이번에는 거의 목숨을 잃을 뻔했어요. 봉긴 전쟁이 끝났을 때 물개들도 점심시간에 왔어요. 그러기엔 이번이 좋은 기회야. 이번에는 깨우지 마세요. 우유를 훔치려는 계획이 성공할 수도 있다. 조심스럽게 기어서 돌아왔어. 아픈 이웃의 어머니 옆에 빨리 왔습니다. 기아보다 1.5배 더 큰 장점 덕분에 아기 기아를 성공적으로 쫓아냈습니다. 이때 어미 물가에도 깨어났다. 그런데 놀랍게도 물가의 어미는 이러한 변화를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아이에게 으르렁거렸다. 마침내 그는 다시 모유를 마실 수 있게 되었다. 그가 항상 원했지만 암표범에게 발견되지 않은 것. 이웃의 모유를 훔친 덕분에 크기는 동급 제품의 2배입니다. 그리고 이 교활한 비와의 행위 봉인 중 하나가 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